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바텐의 능력을 키워드리는 바텐더 김세렝입니다. 자, 오늘 알려드릴 기술은 칵테일 만드는 방법이 아닌 바에서 이렇게 티슈를 손님한테 서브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는 이렇게 컵에다가 티슈를 세팅을 해놓고요. 요 칵테일 냅킨이라고 하는데, 요 칵테일 냅킨을 이렇게 뽑아서 그냥 요렇게 손님한테 드리면은, 자, 이거 뭔가 재미가 없어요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? 자, 여기 있는 걸 뽑았다고 치면은 이렇게 뽑아서 한번 뒤집어서 줄 거예요. 뽑았다, 뒤집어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볼까요? 요렇게 집어서 거의 끝을 집어야 돼요. 이게 안쪽을 잡으면은 이렇게 되거든요. 이러면 손을 뺄 수가 없죠. 여길 짚고 뒤집으면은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다시 끝에 잡고 뒤집어서 손 펴면서 내고 이렇게 드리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요거는 어, 이, 이거야말로 이제 그 좀 어르신들한테 하면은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는 건데, 이 냅킨을 좀 돌리는 거예요, 여러분. 스핀 돌립니다. 자, 이걸 돌려서 이제 손등에 얹은 다음에 손등에 얹은 다음에 그거를 받아서 바로 드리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돌리고 돌리는 거를 손등으로 실수, 돌리는 걸 손등으로 받았다, 뒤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돌리고 받아서 놓고 다시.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. 연습하실 때는 그냥 돌려보세요. 돌려보고 돌리기. 여기 보시면 여기 팔락거리는 데가 있죠. 요 팔락거리는 데로 요 방향으로 돌게 하지 말고 여기 접혀있는 여기 있죠. 여기 접혀있는 요 방향으로 요렇게 돌면은 좀 더 회전이 잘 먹습니다. 손등 실수. 돌리고 손등 뒤집어서 한 번 더. <laughs> 아, 좋아요. 다시. <laughs> 아, 재밌어. <laughs> 돌리고 돌리고 얹어서 얹은 다음에 얹고 이렇게 드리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냅킨을 어떻게 나가는지를 배워보았습니다. 네, 오늘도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코로나 조심하시고, 제가 나중에 뭐 이 마스크를 벗을지 안 벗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 유튜브는 그냥 마스크를 쓰고 가지 않을까 싶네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, 여러분. 김세렝이었습니다.
빠바이.